반가워요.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. 송화예요. 거미라는 노래를 해볼게요. 코드가 두 가지예요. C, G. 자, 하나, 둘, 셋. 이 세 칸에서 <clears throat> 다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C 코드는 여기 5, 4, 2. C 코드예요. 5, 4, 2. 한 방에 짚어본다. 그리고 G 코드. G 코드예요. G는 여기 세 번째 칸 6, 5, 두 번째 칸 2, 6, 5, 1, 6, 5, 1. 이게 뭐죠? G 코드예요. 안 되면 하나씩 잡아요. 하지만 한 방에 잡아야 된다. 그렇지만 안 되면 하나씩 잡는다. 자, C, G, C, G예요. 오른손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줄이잖아요. 여기가 높은 음 세 줄, 여기 세 줄은 낮은 음, 낮은 음 세 줄만 칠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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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해볼게요. C 코드 잡고 위에 여기 하나, 둘, 셋, 넷. 거미가 줄을 타고 G 올라갑니다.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. 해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. 다시 C 잡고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비가 오면 G 부서집니다. 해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G 내려옵니다. 다. 손을 딱 세워야 돼요. 다시 해볼게요. C코드 잡고 여기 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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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. 햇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<clears throat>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. <clears throat> 다시 해볼게요. C 잡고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. 햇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. <clears throat> 왼손만 한번 해볼게요. C 잡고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아, 다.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. 햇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<clears throat> 다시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.
다시 왼손만 해볼게요. C 잡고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. 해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. 자, 이렇게 해볼게요. 두 번 하고 마무리할게요. C 잡고 여기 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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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. 하나, 둘, 셋, 넷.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. 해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. 들어요. 자, 마지막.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. 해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. 네, 잘했어요. 거미라는 노래를 했고요. C, G 코드가 두 가지예요. 네, 잘했어요. 자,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. 송화였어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